먼저 기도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. 현재 집게머니 차곡차곡 모으고 계실 텐데요. 이때 다음 주 이걸 퍼주는 챌린지가 예약되어 있거든요. 그 챌린지가 이벤트 영상에서 수줍게 존재감 표출을 하셨는데 이때 눈을 크게 떠서 볼 경우 보인다 보이네 저거 맞나? 영어로 이어붙이면 존시나 챌린지가 되네요. 남다른 팔뚝 자랑하는 것만 보아도 요분이 나오는 건 아무래도 맞는 것 같은데 요 형님 바다에도 빠지고 뭐 고생해서 호감이긴 하지만 존시나 챌린지여서 특별한 점이 뭐가 있을라나. 설마 이름만 존시나 이지라면 얼탱이가 없을 듯.